자, 우리 주인분의 구단 가치는 거의 육조입니다. 근데 여기에 걸어놓은 것만 일조, 이조, 삼조 오천억, 거의 삼조 오천억에 비피까지 하면은 거의 한 사조 정도가 있으시고요. 그러면 대충 못해도 한 십조 정도 찍을 거고요. 그리고 요거까지 일단 까고 나면 한 오늘 십일조 한번 요거를 까면서 우리가 얼마 정도를 먹을 수 있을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초반 이제 시작합니다.
여러분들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우리 지난번에 여기서 육십오 강팩 세 장 나온 거 기억나? 자, 일단 그럼 저희가 육십오 강팩을 어, 한번
소통 좀 하라. 소통.
와, 맞다!
오! 육십오 카페!
이번에 몇 개를 먹어야 될까요?
최소 두 개.
최소 두 개요?
네.
하하. 자, 일단 여러분들 요거 하나 나왔습니다. 여기서 만약에 레반도프스키 은카가 뜬다는 상상해보신 분 한 분이라도 계실까요?
없죠?
어, 싸가지 진짜 없으시다. <laughs> 자, 이제 칠십오 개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 일에서 오 강 한 번 더 먹었으면 좋겠는데 아직 일에서 오 강 안 나왔죠?
믹슈님, 차라리 n분의 일이 좋아요.
네. 아니요, 일에서 오 강이 훨씬 낫죠?
아, 왜냐면 믹슈님 일에서 오 강은 여희한테 좋은 거 안 주잖아요, 맨날.
네. 아, 그래도 그게 더 확률이 높잖아.
아, 그래요?
네.
확률은 n분의 일이 더 높은 거 아닌가?
아니지, 일에서 이게 더 이게 훨씬 좋지, 이거.
그럼 믹슈님 이거 까시고 제가 이거 까고 빰따고 내기 하실래요? 한 장씩?
네? 해요?
예?
해?
아니, 아니.
하자, 이씨. 너의 하, 너의 하, 이게 핫팬츠 내가 진짜 핑크 핫팬츠 진짜.
네네, 여기 있습니다.
이거 왜 봐? 어우, 너무 싫어, 진짜.
네네. 하지 마세요, 믹슈님. 뒤지세요, 그러다.
아, 죄송합니다.
네네네네. 아우, 저.
제가 너무, 너무 흥분했네요.
자,
죄송합니다.
자, 금가외충 몇 장이야? 어, 뭐야? 오늘 열 개밖에 안 떴어?
아, 근데 열 개면 다른 게 좀 더 떴나 보네. 괜찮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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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니, 아니, 아니. 품 기다린 거 아니고, 형님. 제가 혹시나, 예, 제 마음대로 했다가. 자, 이백팔십억에다가, 자, 이백팔십억에 한 육백억을 찍어버리면 좋은데요. 오백사십억에다가. 자, 여기서 한번 갑자기 쭉 나와가지고, 구백사십억?
구백사십억?
어?
어, 뭐야, 떴다.
백억, 백억!
와, 더블 배공 뭐야? 와, 더블!
더블 백억은 아주 신선한데? 자, 일단 천억 돌파했어요. 천억 돌파했습니다.
왔다봉!
지놀라 이백억.
놀라는 안 떠.
가격 떨어진 거 보세요. 가격 떨어졌으면 여러분들 여기서 두 장 중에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떴다. 와, 뿌꾸야 오늘 먹는데 드디어 지놀라.
옛날 삼백억일 때 안 나오는데 이백억 정도면은 가격 나올 수 있어요.
오예 오늘도 뿌꾸형 재물게이지 마이너스다 시오또또.
이렇게 여러분들 바로 예, 지놀라 나올 수 있다는 거죠.
와, 진짜. 와, 말하는 대로. 와, 말하는 대로 나왔어.
원래 삼백억일 때 안 나와. 근데 이백억이면서 가격이 나올 수도 있다는 거야.
더블? 아, 오케이. 우리 펠레 형님까지. 초콜릿도 백칠십일 개 감사합니다.
우리 초콜릿 감사합니다. 소주 형님 고맙습니다, 형님. 자, 소주 형님 감사드리고요. 자, 이제 여기서 나오는 거지.
칸셀루
칸셀루부터 좀 시작할게요. 칸셀루.
나쁘지 않아요.
자, 혹시나 갖고 싶으신 분들이 있으면 가격을 빨간색에 걸어주시면 저희가 바로 빠르게. 야, 근데 이런 데서 원래 레반 한 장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먹으면 좋긴 하죠.
레반이 어?
부패.
잠깐만. 여기서 왜 가격이 좀 약간 형편없는 선수만 많이 나오지?
형이 형편없는 거 아니야 지금? 하는 실력이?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요.
네.
지금 가격이 올랐어 설마 레반이?
아니요, 떨어졌는데?
Nope. 뭐야 떨어졌네. 저 손흥민이 올랐나?
아니요, 떨어졌는데?
어? 가격이 이렇게 됐으면 원래 이런 데서 한번 나와줘야 정상이긴 한데, 잠깐만 여러분들 가격이 왜 이렇게
왜요?
떨어진 거야? 어 잠깐만, 레반이다!
와우!
그래!
레반도프스키!
이런 거 만약에 레반 밑에 레반 한 장 더 안 되나? 그래 레반 이런 거 나와줘야 돼. 오백억짜리. 그래 맞아. 어. 하하, 키미히, 키에사, 후멜스.
와우, 와우. 좋아요!
야! 칠십오 개. 여기서는 금카 나올 수 있어요.
고맙습니다.
자, 일단 이런 데서 이제 금카가 쓱해서 나올 수 있는데 요건 금카예요.
어, 이 형님 금카다. 에, 금카야. 에, 이 형 금카야.
사십삼억에 팔카.
재료값, 재료값, 금.
청룡형의 블루 드래곤, 그 다음에 카세미로까지 일단 가겠습니다.
아이. 좋아요. 자, 한 번 더 금카 한번 먹으러 왔는데,
아, 요런 데서 요런 데서 또 한번.
티케이엘 칠 번?
자, 대한민국, 아, 예, 브라질이네요.
어.
예, 티케이엘 조나탄 뭐야?
조나탕 팔십, 와, 조나탕 칠카 팔십육억.
어, 잠깐만, 이렇게 잘 뜨는 부분이 있다고? 조나탄까지 일단은 좋아하는 좋은 느낌을 좀 보여주고 있고요. 자, 여기서 또 한번 대한민국.
주석은 아닐 것 같아요. 자, 투케이엘 중미에서 한승규 형이 일단 오십 번.
와!
오, 잘 뜬다.
야, 왜 이렇게 잘 떠?
야, 오늘 이거 뭐야? 우리는 왜 이렇게
일단 킴펜베부터 해서 유리리리리 나와주는 금액대. 자, 이제 그러면 다시 한번 이제 진짜 메인팩으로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자, 믹슈에게 좋은 팩 주겠습니다.
어떤 건 준다는 거지?
이거요. TOTY 열 장.
혹시나 여기서 음바페 한 장을 먹어도 아, 굉장한 팩이긴 합니다 지금.
아, 우리 믹슈님이 여기서 한번 쫙 좋은 거.
아, 일단 한번 바닥 한번 쳤고요 여러분들.
예.
바닥을 쳤으면 이제 올라가면 나서 이 아래는 없어. 바닥 찍고 이제 올라갑시다 여러분들.
어, 중아, 중아!
안녕.
중아, 여기 늦게 왔어. 레반 뽑았어, 레반!
이제 바닥 찍고 올라가면 이제 마르키뉴스.
어, 중아, 레반 뽑았어, 레반 뽑았어, 아까.
자, 일단은 마르키뉴스 한 장에다가 아, 한 장만 더, 한 장만 더, 한 장만 더, 한 장만 더.
삼십육억에. 예. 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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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라는 게 아니라 봐.
쏘리 바로 바로 했잖아.
와!
바로 했잖아. 이제 끝난 거야 이제. 내 할 일 오늘 끝.
오, 뭐야, 진짜! 야, 상인아!
내 할 일 끝. 이제 너 해. 이제 너 놀아. 너 놀아.
와, 요새 믹슈가 진짜 잘 뛰어, 여러분들. 어.
아, 너 놀아 이제.
잠깐만, 요렇게 해서 좀 띄워놓고 다시 한번 흐름을 좀 바꿔보겠습니다. 흐름 바꾼다는 거? 손흥민 두 장 띄운다는 거야, 두 장.
아, 맞아. 또는 레반.
자, 바꿔서 약간 손흥민 두 장이요.
덕배.
자, 덕배 한 장 나와주고요, 덕배.
아직 배고프죠. 덕배는 아직 요새 배고프다 안 합니다.
자, 자, 육십육억에 한번 나갔다가 일곱 장일 때
육십육억. 설마 올각이?
럭키 세븐!
인
그리고 손흥민의 등번호는 카메라!
칠만.
자, 이러면 여기 손흥민 한 장만 걸려도 두 장 뽑는 거니까.
오케이.
왜?
근데 믹슈야, 여기는 원래 손흥민 잘 안 나오잖아.
형 나왔잖아.
이 팩은, 이 팩은 확률 내려오는 건데?
아니, 아니, 나왔잖아.
어?
나왔잖아요.
아, 그래, 네가 뽑은 건 잘한 거긴 한데 혹시나 처음 보시는 분들이 오해할 수 있어.
어. 또 뭐 오해하는데?
한번 끝까지 한번 우리 지켜보자. 왜냐면 우리가 여기서 나온 것 중요하지만 여기서 손흥민 나온 거 중요하잖아. 진짜 얘는 사과 죽어도 안 하네. <laughs> 아니 형님, 잠시만요. 끝나고 나서 사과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여기에서도 우리가 레반 같은 거 먹을 수 있는 거긴 하잖아. 이 팩 이십억 팩이라고요? 이십억이요?
어? 이건 비쌀까? 포인트
어? 이십억 아닌데 형님? 오십억인데 형님?
오십사억. 어, 포인트 은카 오십사억.
예. 살라, 고레츠카, 더용. 어. 저, 예.
잘 떴는데?
아, 평균 이십억. 아, 오케이. 뭔 얘기인지 알았어. 평균 이십억. 감사합니다.
방탄이다.
방탄 은카는 근데 얘가 많이 다르지 않나?
킴펜페는 방탄 얼마인가요?
잠깐만, 사십사억인데요. 자, 밑에 바카에다가 그 다음에 마테라치까지 나와주면서 이십억대 평균. 저 형님 말이 맞았습니다. 한번 나갔다가 믹슈 한번 가볼게요.
<laughs> 아니 뭐야, 혼자 말을 다 하고 그냥, 그냥 사라지네. 자, 근데 여기서 일단 우리가 큰 거 하나 먹고 가야 돼. 백억 이상짜리를 하나는 먹고 가야 돼.
오, 한번 한번 쳐줘 상이라.
하나 먹고 가야 돼.
한번 쳐줘 상이라.
어, 하나 먹고 가야 되는데.
어?
어, 은카다. 아, 조너선.
조너선 데이비드는 삼십억대 아니야?
일단 형, 나도 일단 열 장은 조금 아쉬운 것 같은데 그 아래 이십.
아, 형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아, 잠깐만. 이거 평균 이십억 맞네.
아, 잠시만요, 잠시만요.
아, 평균 이십억이 맞아.
야, 나는 그래도 위에가 사십억대였는데 이 뭐야? 나보다 더 이거.
아, 그 이거 형 뽑았잖아요.
아, 손흥민 너가 뽑았나?
아, 형은 얘 뽑았지.
오케이, 이제 까만 건.
아, 오케이, 까먹 한번.
까만 건 잠깐 잠깐 기다려.
이제 끝, 이제 끝.
조금 핫하치네?
여기서 하나 먹어야 돼, 백억 이상짜리.
어, 이러다 이렇게 하다 막 방탄 루니 같은 거 하나 나와줘야 되는데. 잠시만요. 여기 중미의 국회 칠십육억이요?
꽃게 칠십육억. 어, 까비.
자, 그럼 비르츠에다가 시먼, 융베리, 알바, 피케까지 나와주고요. 자, 그 다음 여섯 장까지 마무리를 한번 쓱 지어보고 나서 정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대해야.
예. 저희가 마지막까지 잘 떴는지 안 떴는지 봐야 되니까요.
챔대야 은카 얼마야?
백팔이고요. 가격 사십억대요.
잠시만, 좀 떨어졌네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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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네이마르, 융베리, 쿠에타까지 등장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얼마인가요 지금까지? 육천팔백억!
약 일곱 배.
와, 나 이거 근데 진짜 미안해. 나 이거 올가게 하고 싶은데.
아, 해봐, 그러면 형. 올각이야?
혹시 모르니까 올가게.
올 할까, 올? 오케이, 보여줘.
이거 솔직히 n분의 일 모든 선수팩의 확률이 똑같다.
n분의 일로.
자, 만약에 여러분 여기서 손흥민 한 장만 나오면,
레반.
아, 레반. 잠깐만, 레반 레반이면 천억이긴 한데 레반 레반.
근데 아래가 조금 아쉬워가지고.
아, 어, 일단 레, 레반 레반이면 여러분들 레반 레반이면,
야, 음바페? 음바페? 아, 조르지뉴.
아, 저는 이거부터 가겠습니다. 나는 얘가 더 별론 것 같아. 난 얘한테 너무 사기를 많이 당했어.
어, 나 지금 진짜 좋은데?
장이야, 네가 가.
네?
자, 챔스의 사나이!
왔다가 두 번 갔다가 세 번째 한번 가봐.
챔스의 레반은 가 믹슈 만약에!
자, 디아스 일단 이런 거 은카 포유하면서 은카로다가 백십. 역시 정확해. 백십에 고정되어 있는 팩. 이걸 뚫으면은 이제 깔끔하게 사과할게.
아, 예, 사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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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과 좀 부탁할게. 아, 오케이. 깔끔하게 사과 부탁할게.
어, 이거 깔끔하게. 죄송합니다.
고생했어, 고생했어. 어, 존나 쿨한데? 아, 근데 형님, 이거는 올가게 안 돼요, 형님. 예, 죄송합니다.
아, 이거 진짜 안 돼.
왜냐면, 이거 올가게 했다가 첫 번째 장이 막 삼십억짜리 나오면 진짜 저 X입니다. 예.
진짜.
올가게가 맞다고요? 그럼 잠시만요. 그럼 제가 느낌만 한번 살짝 봐도 될까요?
오케이.
느낌보다 갑작스럽게.
원추다. 시작 좋은데? 스페인인데?
이건 웬만하면 씨디엠이면 스페인이면
하비 가르시아 사십팔 억. 그냥 그냥 그러네요. 써써 무난무난.
한 번만 느낌 더 볼게요. 일단 사십억짜리가 not bad라면 우리가 올가게가 맞긴 하잖아.
이부스 굴리트 금카 뜨면 반포 자이 사줄게 형아.
잠깐만, 씨디엠에 어? 시청자분들 의견이 맞는 것 같은데?
한 장만 더, 한 장만, 한 장만, 한 장만 더.
잠깐만, 한 장만 더 그럼 잠깐 볼게요. 예, 한 번만 더 보겠습니다. 한 번만 더. 지알인데요. 잠깐만, 지알 시즌.
어우,
사장님, 올가게 맞는 것 같은데? 이거 올가게 쓰면 묻혀서 안 보였을 거 아니야.
어휴,
상현아. 잠깐만, 일곱 장 남았는데 잠깐만, 이러면 여러분들 한번 올가게 맞는 건가?
일곱 장 올까지 가나요?
방출하고 올각이요?
아니죠.
이게 제 아이디가 아니다 보니까 어, 하한가로 방출할게.
너 돈 주고 산 건데.
하한가로.
그래서 돈 주고 산 건데.
그래, 한번 믿어보자. 시청자분들이 여기서 하라는데 이유가 있겠지.
하나 먹어보자 진짜. 자, 간다!
잠깐만, 나 올가게 눌렀니? 나 몇 장 눌렀어?
티시. 데쿠라고?
어?
올?
올가게 했는데 이게 티씨가, 잠깐만, 이거 뭐야?
올가게가 맞아?
육십이요?
아, 올가게 맞아. 한 장 깠어. 올가게 했네, 형.
어, 뭐야?
뭐야!
이거 봐, 상일아! 이거 봐, 상일아!
뭐 한 거야? 날 왜 불러? 네가 했잖아.
아, 여러분 봐봐. 여러분 이거 올가게도 안 나온다니까. 여러분 제발.
올가게 왜 했냐, 뿌꾸야!
저 일단 제가 사과 좀 드릴게요, 형님. 잠시만요. 좀, 아, 잠깐만.
어우. 뭐야, 이거. 뭔가 때리면 기분이 더러워. 핑크 뭐야, 이거. 어우, 너무 싫어, 진짜.
네네. 이 팩은 지금까지 우리한테 거짓말만 했어. 자,
자, 자, 마르키뉴스가 몇 카인가요? 사 카! 오!
믹슈야, 너가 한번 가봐.
아, 오케이, 오케이. 일단 마르키뉴스 사 카 하나 보고요.
저 혹시 여기서 칸셀 은카 나왔다고 여기서?
하나만 볼게요.
잠깐만, 레반 은카도 나올 수 있는 거잖아, 근데.
조르지뉴 은카 뜨면 돼. 조르지뉴가 일단 은카가 뜨면은 사 카 뭐야, 오늘!
와, 뭐야 이거 오늘! 야, 오늘 뭐야?
야! 야, 이거 뚫자, 형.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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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뭐야?
야, 이거 한 번만 뚫으면 돼요.
잠시만요. 이게 원래 이렇게까지 안 나오는 팩인데.
조르지뉴 사 카 거야, 사 카.
잠깐만, 내가 나 나면 은카 믹슈 다 가잖아.
어, 뚫어! 그래. 야, 형은 은카 떠야지.
오늘 거야.
사 카!
와! 뭐야 이거 라인 미쳤어!
뭐야! 뭐야, 이거!
사사사 연속. 잠깐만, 잠깐만. 뭐야 이거?
자, 이거 내 차례 맞아?
예. 이거 여기 괜히 새끼가 말도 안 되게 막 일 카 이런.
가봐. 사카겠지?
잠깐만, 은카하면 여러분, 예예예.
사카일 거야! 사카일 거야!
예. 아, 자, 잠깐만 여러분, 예, 믹슈가 지금 살짝 실수했는데 제가 여기서 만약에 디아스 은카 나오면 여러분 제가 바꾸는 거야. 은카, 은카, 은카! 은카. 잠시만요. 잠시만요. 지금 뭔가 나오는 분위기거든요.
천천히 천천히. 덕배다!
덕배 제발!
덕배 은카 가자!
은카 제발! 으아!
은카!
이카.
근데 몰랐어 형, 몰랐어.
은카 존나 안 준다.
기술.
아니 사카는 지금 몇 개 나왔는데 은카를 안 줘.
기술 한번 까봐.
자, 이거는 이건 버릴게요. 예, 이건 은카 떠도 여러분들 아까 사카보다 쌀 수 있습니다. 버릴게요, 버릴게요. 어, 근데 사카 두 장이 말이 안 되는데 진짜. 잠시만, 여기서 이제 만약에 약간 약간 레방 같은 게 좀 나와줘요, 여러분들.
마르키뉴스.
예, 예, 예. 자, 일카 삼십육억이고요.
와, 진짜 은카 죽, 죽어라 안 나오네 진짜. 와, 씨.
자, 이러다 마지막에 이제 막 레방 같은 게 하나 쓱 나와가지고 캉테 이런 거 은카도.
깡이면 은카는 이게 제일 꺼내 굉장히 비싸거든요.
예, 가능성은 있어요. 삼카 백이십억.
와. 나쁘다.
지금까지는 우리가 일에서 은카팩을 깐 거고 얘는 은카 확정팩이에요.
아이따마 님머라피아즈님 별풍선 백육십구 개 짱짱짜장짱. 내방 가자.
지금까지 얼마인가요?
거진 열 배 됐을 것 같은데? 형, 일단 팔백억만 채우면 열 배야.
구이사일.
오케이?
일조 찍으면 오백 개.
일조 찍으면 오백 개요. 알겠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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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가나?
가자!
자, 눌렀다!
자, 과연! 제발 레반! 한 번만!
돈 나, 어? 맨디? 이거 백억도 안 하죠? 백억 해? 이백, 아, 이야, 삼백억.
뭐야? 씨발 삼백억이잖아, 새끼야, 뭐. 가격 나 빼대, 여러분들. 솔직히 맨디, 여러분들. 예, 삼백억. 큰 소리 칠 건 아니라고. 예, 예, 그건 맞는데, 형님. 예. 아, 머리 아프네, 좀. 혹시 얼마가 떴죠? 예, 저희가 최종 합을 한번 들어볼까요, 한번? 아, 뭔가 아쉽네.